기자쇼 안지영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 이야기 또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임영웅 씨 컴백 전까지 제가 이렇게 일주일에 하나씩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린다고 했었죠. 이미 보도는 나왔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번에는 CD가 담긴 앨범을 따로 제작하지 않는다. 자, 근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또 대단한 결정이거든요. 그 이유를 제가 오늘 정확히 말씀드릴까 하고요. 사실 이 부분에 관련해서 제가 몇몇 가요계 관계자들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그들은 몇몇 좀 부정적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왜 그랬는지, 그리고 실제로 관련해 가지고서는 부정적인 댓글이 좀 달리는 것도 제가 봤는데 그들이 왜 그런 입장을 취하는 것인지, 그리고 그게 궁극적으로 과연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 오늘 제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컴백을 앞두고 임영웅 씨가 정말 파격적인, 파격이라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 결정을 했습니다. 피지컬 앨범, 즉 이 CD가 담긴 앨범을 발매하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앨범 판매가 가수들의 가장 큰 수익원입니다. 아울러 기록의 산실이라는 것을 고려할 때 선뜻 이해가 가지 않는다라는 반응이 많았죠. 자, 이에 대해서 소속사 측은 임영웅과의 오랜 논의와 깊은 고민 끝에 내린 결정으로 아티스트의 진심 어린 뜻을 소속사도 깊이 공감하며 함께 결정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은 적 있으세요? 태평양 한가운데에 K-팝 CD 산이 떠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가수들이 앨범을 내면은 수백만 장씩 팔려나가거든요. 실제로 300, 400만 장 파는 가수들도 있고요. 웬만한 인기 있는 K-팝 가수들은 다 밀리언셀러입니다. 임영웅 씨도 밀리언셀러고요. 근데 중요한 거, 여러분 주변에서 CD 플레이어에 CD 올려서 노래 듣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전 최근에 몇 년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CD 무역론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CD를 일단 사람들이 샀는데 산 다음에 이걸 다 버리니까는 이거를, 근데 중요한 거 뭐죠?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는 거 보면 어떻게 될까요? 난리가 나겠죠. 유명 가수의 CD가 무더기로 쓰레기통에서 발견됐다. 이게 사진이 한 장만 찍혀도 어마어마하게 파장이 있을 겁니다. 결국 CD는 없는 게 맞는 것이다. 예쁜 쓰레기다. 이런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배편으로 이 CD를 바다에 갖다 내다 버린다. 그래서 이게 다 조류에 따라 쓸려가다가 태평양 한가운데 CD 산을 형성하고 있다. 이런 웃지 못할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CD 무역론. 실제로 K-팝 시장에서 많은 공감을 얻고 있어요. 음원 스트리밍을 기반으로 한 음악 시장에서 CD로 음악을 듣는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이죠. 불편하죠? 그렇다고 음원보다 음질이 더 좋다고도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임영웅 씨는 왜 CD를 찍지 않겠다고 했을까요? CD 앨범을 실질적으로 감상하기 어려운 환경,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팬들의 정성과 응원이 때로는 부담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세 번째, 환경적인 고민까지 했다. 제가 말씀드린 그겁니다. 다 플라스틱 덩어리인데 이게 그대로 만들어져서 비싼 값에 팔리는데 다시 또 쓰레기통으로 직행한다? 예쁜 쓰레기라 불리면서 어마어마한 양이 배출된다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를 다 고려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임영웅 씨를 향한 비판적인 시선이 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그래서 결국은 화보가 담긴 패키지를 내놓지 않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결국은 CD가 아닌 다른 형태의 무언가를 대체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다른 가수들이 소위 말하는 굿즈라는 거 안 만들까요? 다 만듭니다. 인형도 만들고 화보집도 만들고 열쇠고리도 만들고 스티커 사진도 만들고 다 만들어요. 근데 임영웅 씨가 CD는 안 만들고 패키지 책을 내놓는다고 해서 이거를 공격을 한다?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볼 때 CD를 사던 사람들이 CD 대신 무조건 이걸 산다는 보장도 없다는 거죠. 왜냐면 CD는 그 자체의 소장 가치가 있는데 이 CD가 없는 화보집 형태로 낸다면은 판매량이 더 줄어들 가능성이 꽤 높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임영웅은 CD를 내지 않을 뿐 다른 형태로 결국은 수익 사업을 내고 있다라는 그런 비판의 시선, 이거는 제가 볼 때 상대를 깎아내리기 위한 의도가 굉장히 다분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임영웅 씨를 향한 업계의 두 번째 비판적 시선은 바로 이겁니다. 너만 칭찬받겠다는 것이냐. 실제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본인도 알거든요. 음원보다는 이 피지컬 앨범, 앨범 판매가 회사와 가수에게 실질적인 수익원이 된다는 걸 알아요. 근데 그들이 예쁜 쓰레기다, CD 무용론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왜 찍어내느냐? 팬들이 그동안 사주는 관성이 있죠. 내면은 또 삽니다. 결국 그게 수익으로 돌아오고 본인들의 회사의 가장 큰 이익이 되죠. 그래서 알면서도 환경적인 요인 그리고 팬들의 부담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 찍어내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일종의 임영웅 씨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아준 거죠. 이건 문제 있는 겁니다 라고. 그럼 그들 입장에서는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 이 문제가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온 거예요. 그럼 자기들 입장에서는 누군가가 자, 임영웅 씨는 이렇게 했는데 당신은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할 말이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놓고 보면은 결국 임영웅 씨에 대해서는 찬사가 쏟아지는데 우리는 욕먹으라는 거야? 이런 식의 불평, 불만을 내놓는데 이건 그야말로 불평, 불만일 뿐입니다. 본인의 주장일 뿐이죠. 임영웅 씨가 무조건 CD를 내지 않는 건 본인 입장에서 손해라는 건 그들은 다 압니다. 근데 임영웅 씨도 이렇게 뼈를 깎는 각오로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면서 결정을 했는데 마치 그로 인해서 자기들에게 불똥이 튀는 것, 그거 자체만 문제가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사람들 업계에 실제로 있습니다. 기자간담회나 이런 거에서 기자들이 질문할 수도 있죠. 임영웅 씨는 이런 결정을 내렸는데 혹시 그런 생각은 없으십니까? 말하기가 참 곤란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비판적 시선을 보내는데 결국 스타들을 좋아하고 지지해주는 건 이 팬들, 대중들입니다. 이런 대중들의 시선, 그들 입장을 고려하지 않은 계속적인 수익 사업은 결국은 철퇴를 맞을 수밖에 없는데, 이런 측면으로 볼 때 임영웅 씨의 이런 행동들은 굉장히 용기 있고 그리고 업계 전체를 봐서라도 의미 있는 행보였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임영웅 씨가 이 CD 발매를 하지 않는다에 있어서 굉장히 손해보는 거, 수익적인 측면 말고 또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기록입니다. 기록. 자, 임영웅 씨는 3년 전에 정규 앨범 1집을 냈어요. 초동, 발매 후 일주일간 판매량이 110만 장, 솔로 가수 최고치였습니다. 이거는 하나의 기록으로서 남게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 화보가 담긴 패키지, 앨범이 아니기 때문에 공식적인 집계가 따로 나오지 않습니다. 기록으로서 외부에 발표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죠. 즉 임영웅 씨 입장에서는 밀리언셀러라는 자신의 수식어, 당연히 이번 앨범도 발표하게 되면은 1집처럼 밀리언셀러에 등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자신을 향한 굉장히 큰 수식어를 스스로 내려놨다는 거죠. 자, 이런 것만 놓고 보더라도 이번 결정을 통해서 임영웅 씨가 스스로 포기한 이익과 수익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집계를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또 발생이 되냐? 팬덤의 무분별한 경쟁도 줄어들 겁니다. 무분별한 경쟁이 뭘까요? 자, 모든 팬들의 마음은 똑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들 1위 만들어줘야지, 더 큰 기록 내게 해줘야지. 그래서 CD를 사더라도 소장용이면 한 장이면 딱 되고, CD로 노래를 듣더라도 한 장이면 되는데 10장, 100장을 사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팬들은 우리 경쟁 그룹이 이만큼 팔았으니까 우리는 더 팔아줘야 돼. 그럼 지갑을 더 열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가수의 기록 경쟁을 위해서 지갑을 여는 건 결국 팬이라는 거예요. 임영웅 씨는 이 공식 집계에 들어가지 않는 굿즈를 판매함으로 인해서 굳이 팬들이 경쟁적으로 지갑을 열 필요가 없다는 것을 팬들에게 알려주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종합해 보면은 임영웅 씨의 이런 발표가 업계에 있는 여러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든 건 사실입니다. 근데 거꾸로 생각해 볼게요. 팬들과 그리고 대중들은 불편한 게 있나요? 전혀 없어요. 대중 스타들은 대중을 위해 존재하는데 그 스타가 팬들에게 불편함은 전혀 끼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잘못한 게 없다는 거죠. 근데 업계 입장에서는 아, 그럼 우린 어떻게 해야 되지? 불편함이 생겼다는 거죠. 다들 이 부분이 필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각자의 이익을 생각하기 때문에 실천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임영웅 씨를 욕할 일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임영웅 씨의 팬덤이 최근에 입장문을 냈습니다.
임영웅 씨를 향한 악성 댓글에 대한 법적 대응을 예고하고 무분별한 비방행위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지난 8월 3일 임영웅 씨 팬덤은 임영웅 팬덤 권리보호를 위한 법률 대응 준비위원회 공지문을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팬덤에 대해 유포되는 악의적 비방, 허위사실 유포, 인신공격 등 명예를 훼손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 법무법인 재야의 파트너 변호사를 선임해 강력히 법적 대응에 착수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관련 증거자료를 지속적으로 확보해왔으며 현재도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악성 게시글에 대해 추가 자료를 수집 중이다. 확보된 모든 자료는 이미 법무법인에 정식으로 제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물론 이 악성 댓글이 임영웅 씨 이번 발표 관련된 내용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임영웅 씨 관련돼서 그의 진심을 곡해하거나 또 폄훼하는 이야기들, 주장들이 자꾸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는 공식적인 대응을 팬덤 차원에서 하겠다고 발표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소식을 전해드려야죠. 임영웅 씨의 전국 투어가 공식화됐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정규 앨범이 나오면은 이번 콘서트는 전국 단위가 될 거다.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오는 10월부터 내년 2월까지 2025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를 진행합니다. 시작은 인천이에요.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10월 17일에서 19일로 포문을 열고요. 대구, 서울, 광주, 대전, 서울, 부산에서 각각 열립니다. 6개 도시 24회인데 전 여기에 앙코르 콘서트가 나중에 더해질 거라 보고 있습니다. 1집 때랑 비교해 볼게요. 1집 내고 나서 그 후 전국 투어를 돌았고 전국 7개 도시에서 21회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때 모은 관객은 17만여 명. 앙코르 콘서트 고척돔 2회를 더하면 약 20만 명이 넘었습니다. 근데 이번엔 어떨까요? 전국을 도는데 가장 규모가 큰 서울 공연만 무려 9번입니다. K스포돔 9만 명, 그리고 고척돔 5만여 명, 두 개만 더해도 14만여 명이 됩니다. 즉 제가 볼 때 이번 2집 앨범으로 인한 콘서트는 1집 때 전국 투어 규모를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울러 저는 이 앙코르 콘서트 장소가 너무너무 궁금해요. 일단 그동안 임영웅 씨가 기록을 썼던 K스포돔도 다시 가고 고척 스카이돔에서도 무대를 섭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앙코르 콘서트는 어디가 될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고양체육관, 여기도 한 4만 명 이상 들어가거든요. 고양체육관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서울 월드컵 상암 경기장을 다시 가지 않을지 이 부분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 예고해 드릴게요. 제가 다음 주에는 임영웅 씨 이 불후의 명곡 관련돼서 조금 더 취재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